예, 오늘도 무더운 날씨 속에 낙동에 지금 올라왔습니다. 여기는 저 집 뒤에 있는 마당인데, 뭐, 처음 이 집을 이제 구매할 때, 그러니까 경매로 산 거죠. 그 할 때 전체 다 이렇게 잔디를 다 심었는데, 지금은 보면은 가운데 부분 좀 넓게 요렇게만 지금 자라 있습니다. 그리고 뒤에 보면 감나무가 좀 수령이 좀 된 나무가 지금 큰 나무가 지금 세 그루 있습니다. 예, 이 뚝, 그 나무 돌려만 하더라도 지금, 예, 상당히 좀 큽니다. 이게 어림잡아 한 50년 이상은 지금 된 것 같은데, 이 감나무, 이 감도 많이 열립니다. 이게 나무가 굉장히 크다 보니까 저 위에까지 있죠. 예, 많이 열립니다. 여기 저기 두 그루하고 여기 또 한 그루 요렇게 지금 있습니다. 다른 집들은 보니까 중간에 한번 잘라주더라고요. 이게 크니까. 그래서 저는 뭐 그렇게 할 필요가 있나 싶어서, 이게 쓰러질지 몰라서 아마 그런 것 같은데, 이 두께가 있기 때문에 아마 그러진 않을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 날씨가 많이 무덥기 때문에 진순이는 일단, 예, 좀 뭐 계속 뭐 풀어놓지 못할 것 같습니다. 예, 그리고 모처럼 오늘 막내가 지금 올라왔습니다. 같이. 요즘 애가 사춘기가 돼가지고 많이 좀 까다롭습니다. 예, 뭐 얘기하면 좀 잘 안 들으려고 그러고, 뭐 어떻게든 오늘 좀 꼬셔가지고 데리고 왔습니다. 너무 집에만 있으니까 방학이라서 집에만 있으니까 좀 답답한 것 같아가지고, 예, 지금 방에 있습니다. 지금 집에. 예, 그 우리가 지금 온다고 하니까 엄마가 또 농막에 에어컨 틀어놓고 미리 여기서 와 있네요. 많이 덥다. 집에 있지, 그냥 고마.
이거 틀어놨다.
아?
막 들어오니까 뜸질빵이라.
어.
틀어놔.
에어컨을 또 미리 또 시원하게 하려고 미리 또 틀어놨네요.
아주 가까워가지고, 아이고. 진수이!
진순이는 안 풀어놓으라 했는데 얘가 너무 또 시끄럽게 짖어서 막 잠깐만 풀어놓고 다시 또, 예, 묶어놔야 될 것 같습니다.
어?
너무 짖어서 아, 막 이 더운데 좀.
니 빵 사갖고 왔더나?
아니.
안 사왔나?
어.
마당에 보면은 이게 포도나무가 두 그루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좀 열매가, 예, 송이가 이렇게 지금 열려 있는데 이렇게 꽉 찬 건 아닌데,
오래됐구만, 이 포도나무가. 그 두성 아파트 앞에 그 밭이 있잖아.
예, 이렇게 열려 가지고 많이 열렸네.
거기서 거기 파가고 엄마 이사 이건 뭐예요?
열리기는 많이 열렸습니다. 근데 뭐 꽉 이렇게 막 가득 찬 건 아니네요.
이 나무 두 개. 뽑아 거기서 대배리 주워갖고 와갖고 순간.
예. 이게 집에 이렇게 보면은 어떤 수익을 창출하기 위해서 이렇게 막 농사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나무를 갖다 가지가지 종류로 많이 심었습니다.
이거 나무가
뭐 포도, 마당, 이 집 마당에만 하더라도 이게 뭐 석류, 뭐 포도, 뭐 대추, 뭐 앵두, 뒤에 뒷마당에 보면 또 호두나무, 사과가 뭐 이렇게 밭에도 보면 다양하게 많이 있고 그렇습니다.
이게 다 오래된 거니까.
이게 뭐 큰 평수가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뭐 단일 어떤 종류로 해서 이렇게 하기에는 좀 부족하고요. 땅 평수가. 그래서 막 가지가지 하면서 심어가지고 이것저것, 예, 수확하면서 그런 재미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. 하여튼 또 저번에 비가 한거 와가지고 전체가 다 축축해졌는데 이제 또 너무 더우니까 바짝 또 말랐습니다. 아, 이게 참 날씨가 이 마음같이 참 이리 잘 안 됩니다. 적당히 와주고 적당히 또 햇빛이 좀 비춰주고 이렇게 하면 되는데, 뭐 올해는 유독 그러니까 많이 덥고 비도 한번 올 때 막 너무 한꺼번에 오고 이러니까 그래서 아마 채소값이 좀 많이 올랐다고 하긴 합니다. 아, 이게 복숭아도 지금 낙동이 처음 여기 이사 와서 지금 심은 요 나무인데 수령은 한 2, 3년 됐습니다. 근데 얘도 지금 뭐 새가 와서 다 쪼아 먹어가지고 다 떨어졌습니다. 이렇게. 그나마 지금 하나 지금 달려있던 것도 지금 따보니까 이렇게 또 새가 와서 다 쪼아 먹어버렸네요. 원래는 새가 유난히 좀 과일을 많이 먹네요. 그나마 온전한 게 요 하나 남았는데 요것도 괜찮은 줄 알았더만. 에헤, 참. 과일은 올해는 좀 영 아닌 것 같습니다. 작년에 아주 괜찮았는데. 급한 대로 좀 밭에 물을 좀 주긴 줬습니다. 이렇게 줘도 소용없는데, 이 또 깻잎하고 이런 것들이 좀 채소가 좀 시들고 이러니까 또 마음이 또 그래가지고 또 물을 좀 주긴 줬습니다. 이렇게 좀 주는 것보다 비가 좀 한번 쏟아져야지 땅이 전체적으로 축축해야지 효과가 있는데, 이걸 뭐 생업으로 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게 좀 처음부터 씨앗을 뿌려서 심어서 수확하고 이럴 즈음에 또 이래 되니까 또 마음이 좀 아프네요. 올해는 유난히 이 날씨가 도움을 좀 잘 안 주는 것 같습니다. 엄마는 지금 또 뭐 다른 일 때문에 혼자 또 막, <laughs> 네, 좀 조금 이렇게 좀 화가 좀 나 있는 듯 합니다. 아, 가족이 많다 보니까 이 바람 잘 날이 없습니다. 이렇게 보니까. 예, 미니 사과인데 지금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. 지금 빨갛게 햇빛 좀 닿는 부분만 이렇게 지금 빨갛게 익었는데 나중에는 전체적으로 다 익게 됩니다. 예. 그나마 미니 사과는 조금 달린 것 같은데 오늘 좀 냉해를 좀 초기에 좀 봄에 입어서 그런가 수정이 좀 잘 안 돼가지고 과일은 영 아닙니다, 올해. 네, 수박 다 끝났네요. 네, 전에 마지막 수확하고 끝났습니다. 근데 또 뭐 또 싹이 이렇게 또 올라오는데, 이게 보니까 지금 한번 수확하고 나서 이제 이렇게 올라오는 싹에서 열리는 그 수박은 이 당도가 굉장히 많이 떨어지더라고요. 처음 수확했을 때 그게 이제 원래 어떤 그 오리지널 그 씨앗의 어떤 그런 맛을 내는 것 같고, 그 뒤로 이렇게 한번 수확하고 난 거는 이 당도가 상당히 많이 떨어집니다. 그래서 뭐 이대로 내비둘 겁니다. 내년 봄에 비닐 다시 걷어내고, 예, 로타리 치고 그래 이제 해야죠. 하나 딱 남은 게 있습니다. 얘는 나중에 좀 먹으려고 좀 아껴둔 건데 지금 하나 딱 남았습니다. 하나. 아, 물 잠가야 된다. 물.
물 잠가야 된다고?
예, 밭에 갔다가 물 좀 주고, 예, 수확할 거 좀 수확하고 이제 집으로 지금 들어왔습니다. 예, 진순이도 잠깐 풀어놓고 지금 다시 묶어놨습니다. 더운데 조금 걱정됐지만 좀 약간 산책 좀 했으니까 얘가 좀 스트레스 좀 풀렸을 겁니다. 아, 서 있고도 힘드네요.
예, 잠깐 뭐 지금 휴식하면서 앉아 있으면서 그늘에 뭐 이런저런 얘기하고 있습니다. 예, 엄마하고 이런저런 얘기하고,
이제 뭐 사고 가지 뭐 사다 먹으라고 어떤
진순이도 이제 휴식 좀 취하고 있고요. 예. 아유, 무덥습니다.
시장은 절대 안 가네.
요래 지금 오디 나무가 저리 큰 게 있으니까 이게 마당 앞에 그늘이 요렇게 지니까 앉을 수 있습니다. 이게 휴식을 그늘진 데서.
그래서 어떻게 돼?
아유, 한여름에 폭염 속에 한가로이 있네요.